제가 여러분들이 아까 목사님이 소개하신 대로 여러분과 같이 처지에 있는 분들을 전국의 교회들을 좀 많이 돌아다녀 보았어요. 우리 농아교회가 한 팔십 개 되죠?
한 오십 개, 육십 개.
한 오륙십 개 이 정도 이제 좀 되고, 그래서 좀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됐는데, 어, 오늘 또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오늘 말씀으로 갑시다. 베데스다에 가신 예수님은 아마 가장 중환자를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다가서서 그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는 말씀입니다. 너무 당연한 질문 아니십니까? 물으나 마나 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삼십팔 년이라면 어떤 사람이라도 모든 것을 포기할 만한 세월입니다. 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낫고자 하는 소원이 있는지를 물으신 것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대답했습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는 감히 낫기 원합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낫기 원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가봅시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주님이 오셔서 너 기도하고 싶느냐? 너 전도하고 싶느냐? 너 뭐 하고 싶느냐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저 하고 싶은데요와까지만 합니다. 똑같은 얘기예요. 예. 삼십팔 년이 지나도 여전히 안 바뀐 자신, 여러분이나 병자. 어느 목사님이 사십 년 만에 처음 고교 동창회 참석했던 이야기입니다. 동창회 갈 때는 흥분했답니다. 다들 어떻게 변했을까? 그러나 가서 너무 실망했습니다. 나이가 들었고 체중이 늘었고 옷은 바뀌었고 얼굴은 변했고 다 변했는데 성격은 전혀 안 변했다. 성격. 여러분, 고등학교 졸업할 때와 초등학교 졸업할 때 달라진 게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성격. 자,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왜 그랬습니까? 자기 방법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삼십팔 년 동안 시도해서 실패해 보았으면 이제 포기할 만한데도 아직도 자기 방법을 포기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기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 자기를 고쳐달라고 한 겁니다. 그는 가장 먼저 저 연못에 들어가야만 나을 수 있지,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다시 말하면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고정관념. 그런데 우리 주변에 보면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어느 책에 보면 해발이라는 현명한 설교자가 벽에다가 제자들을 불러놓고 줄을 딱 하나를 그었습니다. 그래놓고 하는 말이 저 줄을 짧게 해보라고 그랬습니다. 짧게 해라고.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이 어떻게 짧게 합니까? 그러니까 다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한 제자가 오더니 그 그림 그린 줄보단 더 길게 그려버렸습니다. 그러면 그 줄이 짧아졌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고정관념의 틀에서 깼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연못에 물이 끓어오를 때 가장 먼저 물속에 집어넣어 주셨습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그 병자를 업고 계시다가 연못 물이 끓어오르자 함께 물속에 들어가셨습니까? 아니면 정말 오랫동안 고생 많으셨습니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하면 눈물을 흘렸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팔 절 보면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주님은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일어나 네 자리 들고 가라고 그에게 명령합니다. 이 말씀은 인간적인 관념에서 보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내 생각으로 해보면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몸을 움직일 수 있어야 일어나 자리 들고 일어나든지 할 거 아닙니까? 몸을 스스로 움직일 수도 없는데 일어나라니 도무지 주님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나 주님 말씀 속에 엄청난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정말 내가 병에서 낫기를 원한다면 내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 믿음으로 일어나 자리 들고 갈 길을 가라는 겁니다. 오늘 나와 우리 여기 성도들에게 묻습니다. 너 기도하고 싶으냐? 오늘부터 해. 역사가 일어날 거야. 너 선교하고 싶어? 예, 할래요. 말하지 말고 오늘부터 가라는 거예요. 현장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거예요. 나는 못해요. 아니에요. 네. 삼십팔 년이나 된 병자 감쪽같이 나았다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비록 논리로는 안 맞아요. 이성으로 이해가 되지 않아요. 경험에 맞지 않아요. 그러나 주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믿음으로 발에 힘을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삼십팔 년 된 그 다리에 힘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똑같은 질문하십니다. 저기 선 저에게 김 목사야, 너 낫고 싶으냐? 여기 앉는 우리 성도들에게 김 집사야, 너 기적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냐? 김권사야, 너 축복의 가정을 이루고 싶으냐? 그렇게 살고 싶으냐? 너 전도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냐? 그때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혹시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다른 사람이 먼저 저 연못에 뛰어, 뛰어 들어가고 있어요. 저는 혼자고요. 아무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저는 가능성 없어요. 저는 안 될 것 같아라고 변명만 늘어놓는 사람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탓하면서 원망하고 환경을 탓하면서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우리 교회가 작아서, 저는 저와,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원망이 사라지시기를 바랍니다. 불평이 사라지시기를 바랍니다. 환경을 탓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서 할 수 없다, 안 될 것 같다, 힘들겠, 힘들다, 죽겠다, 부정적인 말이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 제 얘기를 좀 하죠. 저희 사모님들이 와 있으니까. 제가 천안교도소에 이십삼 년 전도를 했습니다. 요즘 농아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은 안 된다고 했어요. 왜? 천안교도소에 할 때 효과가 없어요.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그런데 깜짝 놀랐던 게 하나 뭐냐면 캄보디아를 갔더니 식당에 가서 밥을 먹으니까 어느 날 밥이 공짜로 생겨요. 왜? 심었더니 거기서 주방장이 거기가 있어요. 전도했던 게 거기서 열매가 맺어와요. 여러분, 이게 기적이에요. 오늘만 보지 말라라는 얘기예요. 네. 오늘만 보지 마세요. 언제까지 봐요? 저 미래를 보세요. 음. 오늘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하신 주님 말씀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정말 병 낫기 원한다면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믿음으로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역사를 체험하려면 신세나 한탄하고 원망과 불평하는 짓을 그만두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더 이상 누워있지 말고 자리에서 일어나 믿음으로 걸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즉시 행하는 태도가 성공적인 삶의 비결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 자, 그랬어요. 여러분, 마가복음 이 장 보면 네 사람이 한 중풍병자를 침상에 메고 와서 지붕을 뚫고 주님이 계신 곳으로 달아낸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네 집으로 가라. 사실 이 말씀도 인간적인 생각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 자기 스스로 힘으로 일어나 집으로 갈 것 같으면 네 사람의 도움을 받을 필요도 없고 침상에 누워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는 네 사람의 도움을 받아 침상에 누운 채로 주님 앞에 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풍병자는 비록 전혀 움직이지 못하여 다른 네 사람의 도움을 받아 예수님 앞에 왔지만 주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비록 일어날 수 없는 몸이지만 그는 믿음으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누웠던 침상 가지고 나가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을 보면 성전 미문의 앞에 구걸하고 있던 앉은뱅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스스로 걸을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메고 와서 그를 구걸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전으로 드나드는 사람에게 구걸하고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려 성전에 들어가다가 그를 만나 뭐라고 선포하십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실 이 말씀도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입니다. 일어나 걸을 수 있다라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고 또 성전 미문에 앞에 앉아 구걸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걸을 수 없기 때문에 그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 성전 미문 앞에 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베드로 말에 순종했습니다. 비록 일어날 수 없는 몸이었지만 그는 믿음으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 앞에 돌아다녔습니다. 무엇을 가르쳐주는 이야기입니까? 우리 생각으로, 우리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아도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체험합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 비록 여러분의 머리로, 여러분의 생각으로, 여러분의 이치로 도저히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의 말씀이면, 하나님의 믿음이면 그냥 일어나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거기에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머리로 생각해 보니까, 상식으로 생각해 보니까 내가 이날까지 해봤는데 안 되더라. 고정관념에 꽉 잡혀 있으면 안 돼요. 네. 여러분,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싶다면 결심만 하지 말고 오늘 여기서 설교 듣고 아 해야지, 그건 결심이에요. 그러나 결심만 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행동으로 옮기세요.
야. 야!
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길 원한다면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결심만 하는 바보 같은 사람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나 너 최고가 너였잖아. 저기로 길이에요. 나는 정신하라고 했잖아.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일어나 질병에서 고침받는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믿음으로 일어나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성도가 되어서 축복의 대를 이어주는 성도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결심한 것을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미루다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미루지 말고 당장 행하되 끝까지 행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여러분 미루십니까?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시험은 무엇입니까? 마음에는 결심하는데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미룹니다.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깨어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 없이 위대한 신앙인, 위대한 성자 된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기도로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셨습니다. 사역을 시작하던 초기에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제요. 달라고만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날 좀 고쳐주세요. 내 못된 자아 좀 깨어주세요 하는 기도가 더 많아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많은 것을 주셔도 여러분, 그릇이 깨져 있으면 다 새 겁니다. 비가 아무리 쏟아져도 그릇이 엎어져 있으면 소, 소용없습니다. 나를 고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축복을 흘리지 않고 쏟아버리지 않고 바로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나를 고쳐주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사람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멀찍이 구경꾼으로 따라가지 마세요. 멀찍이 구경꾼으로 따라가지 마시고, 왜요? 베드로가 주님 잡히시던 날 밤에 멀찍이 구경꾼으로 따라가다가 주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해버렸잖아요. 여러분, 이 교회에서 아, 우리 농아인교회 어떻게 되는가 보자, 멀찍이 구경꾼으로 따라가지 마세요. 어떤 사람 돼야 돼요? 적극적인 사람 되세요. 관망하는 사람 되지 마세요. 그래야 생각했으면 결심하고 행동할 수 있어요. 네, 오늘 여러분, 이 마귀는 결단하는 자를 무서워합니다. 오늘 여러분 결심했습니까? 결단하세요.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일어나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어디로 가라는 얘기입니까? 사회로 바깥으로 나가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뭐 어떻게 했어요? 마지막에 보니까 성전이었어요. 바로 여기 와서, 여기 와서 기도하고 나갔어요. 뭐하러 나갔겠습니까? 놀러 안 나갔어요. 바로 주님 말씀 전하러 갔어요. 삶으로 갔어요. 축복으로 갔어요. 오늘 결심하셨으면, 여기서 예배 드리셨으면 관념 내 고정관념 깨세요. 깨시고 이제 축복의 현장으로, 어디로요? 가정으로 먼저 가세요. 그리고 삶의 터전으로 가서 축복의 삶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네. 오늘도 살아계시어서.